벌들이 만들어내는 것은 달콤한 꿀은 물론 프로폴리스, 벌집, 로얄젤리, 화분 등 다양한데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건강보조식품으로 애용되고 있다는 것. 벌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만드는 방어물질인 프로폴리스는 항염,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데 특히 공기 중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나 바이러스가 구강 내부로 침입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주고 달콤한 꿀은 두뇌 건강은 물론 장 건강과 면역력 관리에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동의보감에서 꿀은 백밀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꿀은 오장을 편안하게 하고 기운을 강하게 해주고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고 아픈 것을 멎게 하고 독을 풀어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상의학에서는 소화기가 약하고 기력이 떨어지기 쉬운 소음인에게 꿀이 좋다고 설명합니다.
그뿐 아니라 벌들이 만들어내는 화분은 사람으로 따지면 영양소가 풍부한 모유에 비유되며 최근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벌들이 만드는 천연식품이자 치료제들, 꿀과 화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티비 특강 명품보감의 이지연입니다. 세계적인 과학자 아인슈타인은 꿀벌이 지구상에서 없어진다면은 인간도 사 년 이내에 사라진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렇게 꿀벌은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 꿀벌이 만드는 꿀과 화분이 우리 몸에도 아주 이롭다고 하는데요. 오늘 꿀과 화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한의사 신정희 원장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야말로 꿀벌이 없어지면 사 년 이내에 인간도 사라진다. 그만큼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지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 꿀벌이 만드는 이제 꿀은 알겠는데 화분 하면은 아마 어떤 분은 꽃을 심는 화분?
네.
<laughs> 먼저 떠올리면 계실 것 같아요. 오늘 좀 자세히 모든 걸 여쭤볼게요.
네. 네.
맨 먼저 프로폴리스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예, 프로폴리스 하면은 약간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지구상에 있는 많은 동물과 식물들은 이렇게 상처를 받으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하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꿀벌이 상처를 받았을 때 이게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내보내는 물질이 프로폴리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폴리스는 대부분 이제 꿀벌은 꽃가루를 먹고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꽃가루를 먹어서 이게 침과 타액과 이렇게 섞이면서 프로폴리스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아,
이 과학자들이 밝혀낸 것 중에 하나는 이 벌집 내에, 벌집 내의 상태가 어, 무균 상태인데 대부분 이 균이 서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유지가 되는 것이 이 프로폴리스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
보통 이 사람이 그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입하는 경로가 코나 입을 통해서 침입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세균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 프로폴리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네. 아, 그러면은 화분은 뭔가요?
음, 화분 그러면 한자 그대로 이 꽃 화자에 가루 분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꽃가루를 화분이라고 합니다.
네네.
근데 이 벌집에 모여 있는 꽃가루를 이제 식용으로 저희가 가져다 쓰는 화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
근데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꽃에 묻어 있는 꽃가루에 비해서는 벌이 한번 몸에 묻었다가 이 벌집에서 이렇게 모여져 있는 이 화분이 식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더 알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화분이 정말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건지 그 성분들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맨 먼저 활력에 일단 도움을 주는군요.
네, 그래서 보통 뭐 스태미너 이러면 대부분 떠올리시는 게 뭐 전갈, 미꾸라지 이런, 이, 이런 것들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이 스태미너의 어원, 라틴어 어원 자체가 이 stamen이라고 하는 그 이 단어에서 유래가 됐는데 이 단어는 꽃가루라는 뜻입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스태미너의 단어 자체가 유래를 하기를 식물성에서 유래를 한 거고, 그리고 그 단어의 의미가 꽃가루니까요.
아. 네. 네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스태미너 이러면 동물성보다는 식물성에 조금 더 가깝다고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네. 색깔을 보니까 여러 가지 색깔이에요.
네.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진한 자주색도 있고 색깔이 다 다른 이유가 있나요?
벌꿀들이 꿀을 채취할 때 한 가지의 꽃에서만 채취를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꽃잎의 색깔이 여러 가지인 것처럼 이 꽃가루의 색깔도 여러 가지의 꽃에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모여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laughs> 또 꽃가루라고 하니까 꽃가루가 맛이 어떤지
네. 네.
처음에는 좀 음, 달아요.
아, 단맛이 좀 느껴지죠. 근데 예, 여러 가지 맛이 아마
다는데 색깔이? 색깔이 여러 가지인 것처럼 맛도 여러 가지인데요.
예, 맛도 여러 가지죠. <laughs> 네, 맞습니다.
음.
예.
나중엔 좀 텁텁하면서도 떫은 맛도 나고요.
네. 예. 그리고 꽃가루는 그 콩 분말이기는 한데 이게 저희가 이렇게 식용으로 써, 쓰는 거는 이제 단단해져서 이제 굳어 있는 상태고요.
어.
근데 채취를 할 때 꿀이 같이 묻기 때문에 처음에는 단맛이 느껴지는데, 보통 우리가 식용으로 쓰는 그 여러 가지 뭐 과일이나 채소에서 느껴보지 못한 조금 특이한 맛이 이 화분에 함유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네.
자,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요?
어, 그 꿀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성분이 프로폴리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꽃가루를 먹고 프로폴리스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꽃가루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성분 중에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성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입을 그 차단해주는, 살균해주는 작용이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름철에도 특히 좋기는 하겠지만 요즘처럼 면역력이 약해지고 또 바이러스가 워낙 많이 유행을 하는 계절에는 아주 적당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 혈관계 질환도 예방을 해준다고요?
네, 어, 식물성이 가지고 있는 뭐 특별한 그 효능 중에 또 하나가 우리 몸 안에 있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의 기능을 억제시켜 주는 겁니다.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이 몸 안에 혈액 중에 많이 떠돌아다니게 되면 이게 혈관벽에 쌓이면서 동맥경화를 유발하기도 하고 각종 성인병의 요, 어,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이 나쁜 콜레스테롤 혹은 혈액 중에 떠돌아다니고 있는 나쁜 성분들, 중금속들 이런 것들을 해독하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성인병을 예방하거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네, 네. 자, 화분의 효능 다음에 전립선염에 도움을 준다고요?
네.
어, 남성들이 드시면 좋겠네요.
네, 이 비뇨기과 학회에서 발표를 하기를 이 화분을 드시게 되면 전립선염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밝혀져 있는데요. 실제로는 꼭 전립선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염증을 가라앉힐 수 있는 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장에 염증이 생긴다든지 대장에 염증이 생긴다든지 위염이 생긴다든지 이런 몸 안에 있는 염증의 수치를 낮추어 주는 데는 꼭 전립선염이 아니더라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네, 네. 화분의 효능 다섯 번째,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준다고요?
네, <laughs> 그 세계 미녀로 알려져 있는 클레오파트라가 즐겨서 먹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게 이 화분이기도 하고요.
아, 네, 네.
워낙 그 항산화 성분들이 일반 식물들이 가지고 있는 성분에 비해서는 탁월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꽃잎만 해도 열 배가 넘는데 이 꽃잎보다도 훨씬 더 많은 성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세포의 노화를 막아준다든지 또 염증을 완화시킨다든지 이런 성분이 많이 있다 보니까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음에는 관절염 개선에 도움을 준다.
관절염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관절염 이러면 뼈가 약해지면서 퇴행성으로 생기는 관절염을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뭐 이 칼슘이 많아서 그 뼈를 튼튼하게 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이 퇴행성 관절염보다는 류마티스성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러니까 염증이 생기는 관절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떤 차이가 있느냐면 그냥 뼈가 약해지면서 이 골다공증이 오는 관절염이 아니라 잘 붓고 자주 열감이 느껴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주로 몸이 뻣뻣해지는, 그래서 이 혈액 검사를 했을 때 류마티스 인자가 혈액 중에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이런 종류의 관절염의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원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또 어르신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자주 좀 먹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화분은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오늘 그 방법을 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벌꿀이 만들어낸 화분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서 먹을 수 있는데요. 화분을 활용하는 요리법 알려드릴게요.
네, 화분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우린 좋다고 하면 막 먹잖아요.
네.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어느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네.
하루에 적정량이?
네, 있습니다. 이게 화분은 그 꽃가루고요. 그리고 효과도 강한 반면에 또 이 약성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성인 기준으로 해서 많이 드시지는 않고 하루에 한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하니까요.
음, 오 그램 정도. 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네. 제가 지금 여기다 미리 꿀에다가 이제 화분을 재가지고 타봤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랬더니 색깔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
우리가 그냥 꿀을 탔을 때하고 색깔이 또 다르죠? 네. 꽃가루가 들어가니까 대표로 마셔보겠습니다. 이게요, 그냥 꿀만 탔을 때하고는 또 맛이 다른데요.
네.
그냥 화분만 먹었을 때보다 꿀에 재서 먹는 게 아주 이게 맛이 매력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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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좋으세요? 어.
향도 부드러우면서도 좀 그 굳이 표현한다면 좀 우아한 맛이 난다고 할까?
<laughs> 네. <laughs> 네.
어, 맛이 좋은데요?
네. 아마 꿀과 함께 타서 드시게 되면 이게 맛이 훨씬 더, 꿀 맛이 더 강해지니까 입 넘김은 훨씬 더, 목 넘김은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음, 부드럽고.
네.
네네. 혹시 이 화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 없으세요? 주부들께서는? 어떤 분이 궁금하세요?
예, 지금 꿀과 화분을 섞어서 차처럼 드시는 걸 보니까 겨울철에 커피 대신에 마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꿀과 화분의 비율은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네, 네.
보통 화분을 이로 봤을 때 꿀을 절반, 일 정도. 예, 그래서 화분의 양이 조금 더 많게, 반 이상 많게 이 대 일의 비율로 타서 드시면 되겠고요.
아.
이게 반드시 어떤 비율이 정해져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본인의 기호에 맞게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매번 타서 좀 드시기 번거롭다 싶으시면은 미리 재놨다가 한 수저씩 그냥 차처럼, 꿀차처럼 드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네네. 꿀과 함께 재워 놓으시면 네, 괜찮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자, 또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저도 오늘 화분에 대해서 좋은 점에 대해서 많이 들었는데 어, 그래서 좋은 화분을 계속 저도 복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화분을 복용할 때, 섭취할 때 주의할 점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냥 뭐 일반인들을 기준으로 보면 하루에 오 그램 정도를 적당량을 섭취를 하시면 되겠고요. 혹시 그 임산부라든지 또 혹은 그 출혈이 잘 멎지 않는 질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이 화분이 가지고 있는 효능 중에 하나가 자궁을 수축시키면서 어혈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산 이후에 자궁 수축을 좀 빨리 해야 되거나 어혈이 잘 빠지지 않는 분들은 섭취를 하시면 좋겠고, 반대로 임산부가 드시면 조금 힘드시겠고요.
혹은 자궁에 문제가 있어서 하혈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평소에 꽃가루에 알러지가 자주 생기시는 분들은 전문가랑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원장님 말씀하실 때 항염 작용도 있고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니까 아이들에게도 먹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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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효가 강한 만큼 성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먹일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알러지가 생기지 않는지를 주의 깊게 봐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아. 네, 네.
제가 개인적으로 권하기는 최소한 삼십육 개월이 지난 아이들이 알러지의 발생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서부터 섭취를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꿀은 우리가 또 쉽게 접하는 식품이잖아요.
네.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되죠?
그렇죠. 꿀은 오백 년 전에 쓰여져 있는 한약 고서들을 보면 주로 이 꿀의 효능에 대해서 이 진통작용, 그러니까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주로 사용을 했고, 살균의 효과가 있어서 어디에 상처가 생기거나 이러면 꿀을 발랐다는 기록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특히 먹어서 좋은 거는 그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 비위가 약하거나 위장이 약해서 자주 토하거나 설사하거나 이런 분들의 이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네. 꿀은 어떤 분들이 드시면 더 좋을까요?
음, 자주 피곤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 혈액 중에 그 혈당을 주로 많이 써야 되는 노동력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겠고요.
음, 네.
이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잔 정도 꾸준히 이렇게 섭취를 하시게 되면 우리 몸에 꼭 필요로 하는 영양분들이 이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이 꿀이 가지고 있는 이 당분들은. 그래서 피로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주부들은 또 남편이 술이 많이 취해서 들어오면은 아유 보기 싫어하면서도 꿀물 타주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나요?
네네, 네. 네, 있습니다. 실제로 사실 꿀물을 드시는 거는 술 취해서 다음날 이렇게 탈수가 일어나거나 혈액 중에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때 드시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데요. 이거보다 더 좋기는 술을 드시기 전에 미리 드시고 가시면 술이 훨씬 더 덜 취하고, 이 술이 가지고 있는 독을 주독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어.
이렇게 주독에 의한 그 몸의 그 해로움을 덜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꿀물이 우리 몸 안에 들어갔을 때 위장벽을 한번 보호해주는 보호막을 형성을 하기 때문에 이 이후에 술을 섭취하시게 되면 알코올이 위장을 통과하는데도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이 침투력을 약화시키기 때문에 주독에 의한 손상을 훨씬 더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리 좋은 식품도 이게 또 과하면 지나치면 독이 될 수 있잖아요.
네.
정말 꿀을 섭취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될까요?
네. 어, 꿀은 음, 아주 좋은 효능이 있는 반면에 약성이 또 강한 것들은 섭취할 때 주의점도 많이 있습니다. 이 꿀을 오랫동안 이렇게 향기만 맡아도 어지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꿀도 체질에 맞는지를 한 번쯤은 따져보시는 것이 좋겠고, 꿀 자체는 독은 없습니다.
네.
그러나 어쨌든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내 몸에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어떨 때는 꿀을 지나치게 많이 드시면 속이 역겹거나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얼얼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양을, 용량을 좀 조절을 하시는 것이 맞겠고요. 그리고 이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섭취하시는 것이 꿀을 섭취할 때는 훨씬 더 바람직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취침 전이라든가 밤에 먹는 것보다 아침에 먹는 게 좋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이거는 왜냐하면 이게 꿀도 칼로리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네.
그러니까는 자기 전에 활동하기 전에 먹게 되면 이 오히려 이 혈액이 좀 탁해지는데, 그러니까 혈액의 점조도가 훨씬 더 높아지는 게 되겠고요. 아침에 활동하기 시작할 때는 꿀이 가지고 있는 이 당분들이 혈액 중에 막 퍼져나가면 우리가 활동을 할 때 피로감을 훨씬 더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데, 자기 전에는 몸 안에 그냥 쌓이기만 하니까 아무래도 이 혈액 중에 그렇게 당분이 높아지는 것이 좋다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네네. 오늘은 벌들이 만들어 놓은 건강식품 꿀과 화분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신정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년 중에 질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가 바로 겨울입니다. 기온이 내려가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는 손 씻기 등의 청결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하고 체중 관리와 함께 식이섬유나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햇볕을 쬐면서 걷기나 조깅을 하는 것은 우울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